아이폰 가격이 이거 맞아? 안녕하세요. 육십팔만 명 회원이 활동하고 있는 무려 전국 이백 개 매장을 돌파하고 있는 옆커폰의 꿀팁 요정 현정입니다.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알뜰폰에서 핸드폰을 구매했을 때와 옆커폰에서 구매했을 때 가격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 옆커폰이 훨씬 저렴한 놀라운 결과가 나왔었죠. 아, 근데 그건 갤럭시고 나는 아이폰 쓰는데 아이폰은 핸드폰 자체가 좀 비싸니까 차라리 자급제로 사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급제로 백만 원이 넘는 고액을 한 번에 결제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자급제는 폰 요금을 한 번에 지불을 해버리기 때문에 핸드폰 가게에서 호갱 안 당하고 기기값 사기를 안 당한다고 생각해서 자급제로 사는 게 훨씬 똑똑하다, 이런 말들 정말 많이 하세요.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전직 호갱님들이실 겁니다. 저처럼 일반 매장에서 핸드폰을 구매했다가 생각했던 것보다 요금제도 엄청 많이 나오고 할인은 하나도 못 받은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실제로 판매점에서 가져가는 지원금 할인이 얼마나 들어가시나 아시면 깜짝 놀라실지도 몰라요. 오늘은 제가 아이폰 십오 프로를 이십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이폰 십오 프로 기기값을 자급제 알뜰폰 요금제와 옆커폰에서 구매를 했을 때 가격 비교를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알뜰폰 요금제로 현재 시점 아이폰 십오 프로 자급제 최저가가 백삼십팔만 원으로 나와 있어요. 옆커폰은 얼마다? 옆커폰은 지금 아이폰 십오 프로를 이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해요. 정말 아주 아주 중고 가격도 비싼 금덩어리 아이폰이죠. 대리점에서 이 아이폰 십오 프로 구매하시면 당연히 엄청 비싼 거 아시죠? 아이폰 십오 프로를 이 년 약정으로, 즉 이십사 개월 할부로 한다고 사용을 했을 때 자급제와 옆커폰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급제 알뜰폰은 아이폰 십오 프로 자급제 기기값이 백삼십팔만 원, 그리고 알뜰폰 요금제 가장 저렴한 거 이만 오천 원 상품으로 사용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기기값 백삼십팔만 원 플러스 이만 오천 원 요금제 곱하기 이십사를 하면 총 백구십팔만 원이 나와요. 백구십팔만 원을 이 년에 나눠서 낸다는 말이죠. 자, 그럼 이번엔 옆커폰에서 구매를 했을 때 한번 볼게요. 기기값 이십만 원입니다. 기기값 이십만 원 플러스 육 개월만 사용하시면 되는 고가 요금제 십만 오천 원 플러스 나머지 십팔 개월은 저가 요금 쓰고 싶어요. 저가 요금제 사만 오천 원 플러스 삼 개월만 사용하시면 되는 부가 서비스 삼만 원까지 하면 총 어, 백칠십삼만 원이 나와요. 아니, 결과적으로 이십오만 원이나 훨씬 저렴해요. 와, 일단 아이폰을 이십만 원대에 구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어머, 이거 뭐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아니죠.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가격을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정말 간단하게, 당연하게 사실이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옆커폰이 도대체 왜 이렇게 저렴할까? 옆커폰이 자급제 알뜰폰 요금제로 했을 때보다 당연히 더 비싸지 않을까 생각하셨겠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삼 사의 가족결합 할인 혜택을 빼고 가격 비교를 했는데도 옆커폰이 사후 서비스까지 다 받아가면서 무려 이십오만 원이나 저렴한 결과가 나왔어요. 만약 가족 결합 할인 부분까지 포함을 했다면 가격이 자급제랑 훨씬 더 차이가 났겠죠. 이십오만 원보다 더. 에이, 이 정도면 뭐 거의 사기 아니야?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계세요. 자, 옆커폰은 박리다매 전략인 거 알고 계시죠? 일반 휴대폰 매장은 판매 한 건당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의 수수료를 받아요. 그런데 옆커폰은 다른 매장보다 다섯 배 이상은 훨씬 더 판매를 많이 하죠. 그럼 당연히 통신사에서 판매 수수료를 옆커폰에게 더 많이 챙겨줘요. 여기서 그 판매 수당을 남겨먹지 않고 고객님에게 가격 혜택으로 돌려드리는 방식입니다. 덕분에 고객님은 다른 매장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핸드폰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옆커폰이 이런 있는 자의 여유를 부릴 수가 있는 건 전국에 이백 개 매장을 운영해서 규모가 엄청 크고 고객 수가 그만큼 많으니까 가능한 거랍니다. 개인 매장이 아니라 프랜차이즈 매장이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이라든지 가격으로 사기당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난 이래도 못 믿겠다 하시면 육십팔만 명 네이버 카페 옆커폰 들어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이렇게 자급제와 옆커폰의 아이폰 십오 프로 가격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옆커폰에서 구매하면 자급제에서는 못 받는 혜택까지 받아가면서 훨씬 싸게 구매할 수 있었을 텐데, 아, 내가 왜 지금까지 자급제로 했나? 왜 집 앞에 있는 일반 대리점에서 했나? 이렇게 후회하실지도 몰라요. 여러분은 부디 저처럼 당하지 마시고 지원금 가져갈 수 있는 거 정말 팍팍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급제 알뜰폰의 장단점도 앞에 영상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핸드폰 구매하실 일 있으시면 힘들게 발품 팔지 마시고 옆커폰으로 오는 거 잊지 않으셨죠? 육십팔만 명 회원이 활동하는 인증된 핸드폰 성지 커뮤니티, 무려 전국 이백 개 매장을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전국구 프랜차이즈 옆커폰입니다. 네이버에 옆커폰 검색 후 카페 들어오셔서 정말 유용한 정보글들도 한번 구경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옆커폰의 꿀팁 요정 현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